먼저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자, 저희 함양 가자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아, 좋아요. 시작하시네요. 네. 잘생겼다. 좋습니다. 함양군 선생님 입장하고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레드카펫을 밟고 계십니다. 가공인의 밤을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네, 내빈 여러분 전부 다 참석하셨죠? 네.
캠핑밤은
자, 하이볼을 한 잔씩 가져가신 분들은 자리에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리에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산밀공장 손현윤 대표님 입장하고 계십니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여기 자리해 주시고요. 자, 사진 한 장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봐주세요. 여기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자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숲속 언니들 패밀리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준비가 다 되셨으면 다 같이 손잡고 들어오시나요? 내년인데요. 내년이 맞네요. 자, 온 가족이 함께 얼마나 화목하게 오실지 기대가 됩니다.
숲속 언니들 패밀리 입장하고 계십니다.
숲속언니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아, 가장 미숙자 오셨습니다. 자, 이쪽으로 자리해 주시고요. 오늘 뭐 저기 컨셉이 상당히 맞추신 것 같아요. 한국 멕시코 느낌으로. 자,
자, 여기 봐주세요. 자, 하나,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내빈이 한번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자리해 주십시오.
함양군 여성단체 협의회 강명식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함양군 가공협회가 2009년도에 생겨서 지금까지 오면서 2023년도인데 오늘 제1회 가공인의 날 밤을 하고 있는데 제가 군수 취임한 지 1년 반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런 레드카펫을 처음 밟아봤고 가장 중요한 것은 경품 추천하는 걸 이거 주는 걸 처음 받아봤습니다. 오늘 여기서 아마 제일 좋은 거는 내가 가지고 가지 싶습니다. 네, 이제 2023년도도 끝자락으로 달려가고 있는 연말에 우리 가공인의 밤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또 오늘 행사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우리 함양군의 정현철 부의장님, 권대건 의회 운영위원장님과 또 함양군 체육회 안백민 회장님, 강선호 함양농협 조합장님 참석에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2009년부터 아마 작년까지 우리 함양군 가공협회를 이끌어 오신 김성교 직전회장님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27개 회원사를 둔 우리 함양군 가공협회를 더 탄탄하게 잘 이끌고 있는 우리 하경수 회장님, 또 각 회원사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올해도 저희 가공협회에서는 캠핑 박람회 또 메가쇼 그런데 함께 해주시면서 우리 함양의 상품들을 널리 알리고 또 소득 증대에도 많이 기여해 오셨습니다. 조금 전 하경수 회장님 얘기하셨듯이 우리 함양에서 생산되는 1차 산업 신선농산물만을 팔아서는 우리가 살 수가 없습니다. 저희 함양군 지역은 약 77%가 산입니다. 나머지 23% 중에 경작지는 15%가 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은 면적에서 다양한 농산물을 생산하는 것을 가공을 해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함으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 소득도 증대하고 군수가 되고 건배제의 하나 하면 하려고 사자성어를 배웠습니다. 유식해 보이려고. 근데 인상가의 우리 김윤세 회장님이 많이 떴던 건배사입니다. 제가 적반하면 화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무슨 뜻인 분은 잘 모르죠. 네. 적당한 반주는 하느님도 장려한답니다. 과한 반주는 잘못하면 배가 망신합니다. 제가 적반하면 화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적반!
제의까지 저희를 받았습니다. 박영수 회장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허락해 주셔서. 예. 저도 사실 가공인협회에서 수출 협약이나 이런 해외 출장 같은 한번 동석도 해보고 했는데요. 자, 오늘 최고의 상은?
함양의 인구 감소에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은 우리 가공협회 회원님들께서 15년 동안 잘 해왔듯이 앞으로도 열심히 할 것을 다짐하고 또 군수님 우리 군인으로 와주시는데 우리 가공협회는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좀 많이 도와주시고 다시 한번 한 해 동안 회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마음껏 즐깁시다. 감사합니다.
농식품 산업 활성화를 위한 기여한 공을 품으로 고마운 뜻을 담아 패드립니다. 2023년 12월 20일 함양군수 지병엽. 네, 현재로 자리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표창대 시상이 있겠습니다. 함양군 농산물 가공협회 정영균. 귀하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남다른 봉사정신으로 언제나 소임을 다해왔을 뿐 아니라 특히 함양 농식품 가공 산업 활성화를 기여한 공을 품으로 이를 표창합니다. 2023년 12월 21일 함양군수 지병엽.
꽃다발 준비되신 분들은 네, 준비해 주시고요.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자, 여기 봐주세요.
네, 이와 같은 자리를 부탁하기에 고마운 마음을 담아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23년 12월 21일 사단법인 함양군민자협회 이사장 진병영. 네, 현판도 같이 전달하겠습니다. 전체 사진
자, 여기 봐주세요. 자, 여기 봐주세요. 자, 여기 봐주세요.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자, 한 번 더. 자, 한 번 웃어주세요. 하트. 예, 웃어주셔도 좋습니다. 자, 살짝 웃어주시고요. 자, 이번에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도와주신 모든 대표님들께 정말 감사의 인사드리고요. 내년에는 더 새로운 도전으로 저희 함께 다 같이 가공협회가 달려나갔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추첨함해서 추첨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달 주시고요. 그리고 꽃다발도 같이, 네, 경품으로 골드바, 네, 골드바까지 수여되고 있습니다.
골드바입니다. 골드바.
이런 굉장한 바입니다. <laughs> 네, 공동으로 수여하시고자, 네네네, 네, 공동으로 하시는 골드바 증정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봐주세요.
네, 꽃다발도 같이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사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봐주세요. 자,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네네네. 이하 동문입니다. 네, 전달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골드바 전달 주시고요. 네, 꽃다발 들어가겠습니다. 네, 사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봐주세요. 자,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네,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자, 여기 봐주세요. 자, 여기 봐주세요. 자, 하나, 둘. 자, 여기 봐주세요. 자, 하나, 여기 봐주세요. 자, 하나, 둘.
네, 감사드립니다. 네네네. 네, 골드바입니다. <laughs> 네, 네, 꽃다발까지 동문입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네, 상품과 꽃다발, 네, 네, 이하 동문입니다. 네, 꽃다발까지 전달 받으시고요. 네, 한쪽으로 좀. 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꽃다발까지 받으시고요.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상품하고 꽃다발 받아주시고요. 네.
자, 앞으로 서주세요. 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공진바 그리고 꽃다발까지 받으시고요. 한쪽으로.
자, 여기 봐주세요, 여기. 자, 하나, 하나, 둘. 한 번 더. 자, 하나, 둘. 예, 됐습니다.
사람은 열정적인 응원과 뛰어난 소통 능력으로 본회의 단합에 크게 이바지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예, 고맙습니다. 여기 봐주세요. 자, 여기, 여기, 여기. 자, 여기 봐주세요. 자, 하나.
네, 어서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뭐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65번, 58번,
네, 번호 부탁드립니다.
예, 71번 드리겠습니다. 71번.
71번 부탁드리겠습니다. 65번은 좀 많이 뽑아주셔야 될 것 같은데. 번호 맞으시고요. 네, 확인하셨습니다. 네. 네, 추첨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떤 번호가 또 어떤 대상이 될까요? 오늘 명품 지리산 흑돼지 선물 세트입니다. 우와,
축하드립니다. 56번입니다.
56번! 56번!
65번이 아니고 56번입니다.
56번입니다. 네. 이 번호와 반대 번호는 아까 제가 네, 어서 나오십시오.
예,
어서 나오십시오. 네. 56번 지리산 흑돼지에 당첨되셨습니다. 네, 전달 주시고요. 네, 감사드립니다. 네네네. 네, 전달드리겠습니다. 사진 한번 <laughs> 촬영하시죠. 네, 27번. 네, 오늘 아주 대주 포식하시겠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자, 사진 한번 찍으시죠.
7번. 37번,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37번, 오늘은 명품 김 국가 지밀짚 보시고 함께 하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49,000원 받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이것은 우리 가공협회와 우리 육사하는 우리 같이 더불어 같이 하는 우리 동지들의 덜부.
네. 아, 예. 나오셨으면 받아가시면 안 돼요. 자, 이리 나오세요. 자, 나오셨으면 받으시고, 다음 어떤 분을 또 뽑으실지.
어머니
행운의 번호는 59번.
59번! 확인해 주시죠. 59번. 네, 축하드립니다. 잠깐만요.
잠깐만, 관계가 어떻게 됩니까?
아, 저희 사랑하는
아, 예.
예.
사람 관계가
아, 예.
아빠의
그거 끌고 가면 안 되고 갖고 가야 됩니다.
네.
네, 자전거.
사진, 사진.
이 엄동설안에 자전거 타고 가게 생겼네요. 대단하십니다. 네. 자, 산타클로스 복장 빌려주세요. 큰일 났어요. 함양에 산타가 자전거 타고 나타났다. 네. 좋습니다.
요래 한번 해요.
그런데 참 서운하네요. 가공협회. 아니, 회원들 다 뭐 드리는 건 닭은 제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아, 뭐 회원님들이 그런데 우리 홍준거이도 주고 박치기도 주고 다 주는 골든바 나는 와 안 주는 거. 와, 마음 상해. 이 사람들은 받아간 거 제가 뺏어 써야 되겠습니다.
네, 행운의 번호는요?
다시 뽑을까요?
이야, 이야,
저는 아니에요.
축하합니다. 10,
10, 10, 10,
10번! 10번!
5번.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강남의 신세계 매장에서 3시간 반을 기다려서 구매한 루이비통. 정말 눈물을 흘리고 있는 시상자. 네, 이거는 뭐 추첨하시고 가셔야 되네요. 아, 네.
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가공인의 밤 진짜 진심으로.
자, 우리 박수 한번 치자.